아기의 첫 치아가 올라오고 나면 육 개월 이내, 늦어도 첫돌이 되기 전에 반드시 치과에 방문해야 합니다. 이 시기의 치과 방문은 단순히 충치를 확인하는 것을 넘어 바른 양치 습관을 알려주고 턱 발달 상태를 점검하며 아이가 치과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갖게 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양치질은 만 삼 세 미만일 땐 쌀 한 톨 정도의 불소 치약을, 삼 세 이후부터는 완두콩 크기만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단 음료는 하루 백이십 밀리리터 이하로 제한하고 자기 전엔 반드시 물만 마시게 해주세요. 요거트, 소스류에도 당분이 숨어 있을 수 있으니 성분표 확인은 필수입니다. 집에서는 치과 놀이를 통해 치과를 익숙하게 느끼게 하고 실제 진료 땐 말해주고 보여주고 해보기 방식으로 진행하면 아이가 훨씬 더 편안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. 노리개 젖꼭지나 손가락 빠는 습관은 정서적으로 도움이 되지만 사 세 이전에는 자연스럽게 끊을 수 있도록 유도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아이의 건강한 미소는 부모님의 따뜻한 관심과 조기 관리에서 시작됩니다. 첫 치과 방문 꼭 챙겨주세요.